자, 2번 환상 솔레노이드의 자로의 길이와 권선수를 각각 2배로 증가시켰을 때 인덕턴스는 처음에 몇 배가 되는가? 단 다른 조건은 동일하다. 자, 여기서 L은 인덕턴스 L은 거리 L분의 뮤0 뮤R N제곱의 S의 형태의 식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식이 한 번에 잘 안 떠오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서 누누이 이제 강조한 그 식이 LI는 N파이, LI는 N파이, 그 다음에 뭐예요? NI는 R파이, NI는 R파이. 이 두 개 식을 꼭 기억하시라고 했습니다. 이 두 개 식이 자주 나오는 식이기 때문에 이 식을 이용해서 풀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가 헷갈려요. LI는 N파이, NI는 R파이. 헷갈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잘 기억을 해두시고. 자, 여기서는 이제 L은 I분의 N파이니까, 요 I분의 N에다가 파이는 뭐예요? NI는 R파이니까 파이는 R분의 NI죠. 파이는 R분의 NI 대입을 하면 결국은 R분의 N제곱이 되는 형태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R이 mu S분의 L이죠. R은 RM입니다. 자기저항 RM은 mu S분의 L이니까 R이 이제 분모로 가니까 L분의 mu S의 N제곱의 형태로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자로의 길이와 권선수를 각각 2배로 증가시킨다는 얘기는 L이 2L이 되고 N이 2N이 되니까 제곱 형태죠. 결국은 2분의 4의 형태가 돼서 2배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